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영TV의 지영몽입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징징몽 유튜버의 친구 백호라고 합니다.
백호랑이.
백호랑이라고 합니다.
네. 자, 빨리 2대2 해주세요.
우! 예.
Let's go party party boom boom.
연습 좀 해야지.
오. Only the party and leader can join. 아, 조진, 조지, 조진, 조진.
몇,
교차로, 저는 그냥 선택 안 할게요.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냥.
오케이.
교차로 해도 상관없어요.
Let's
이렇게 선택하신 거에 할게요. 화방 클래스 보여드릴게요, 제가.
Let's go.
스키. 여기서는 딱 한 번만 저격 들어볼게요. 한 번만. 어때요?
저기,
한 번만 한번 드려볼게요, 저격. 보디 보디 boom boom. Let's go party party boom boom. 지금 여기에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저기, 너 쪽 가고 있, 너 쪽 가고 있.
제 쪽이요? 아이고.
어디?
리볼버 확실히 이거 좋아요, 이거.
오케이, 한번 컷.
Nice. 어? 아니!
어디? 어디?
제 저격자리, 저격자리요. 백호 저격자리. 아, 까비. 해봐. 카타나! Nice! 쟤 지금 저격자리 했다. 너 우지 있지, 우지. 우지로 가. 네, 우리 백호랑이 님은요, 출연 딱 한 번만 하기로 했으니까. 그쵸?
응.
다시 저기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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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뒤!
응.
점프.
오, 오!
까비! 아깝다.
아, 나 이거. 나 다른 거 들어야겠다.
저도 이거 다른 거 들어야 되겠다. 화방 듭니다, 바로. 바로 화방 들어요. 난,
화방이는 뭐?
아따.
저기, 성쪽, 성쪽.
아.
뭐야, 칼로?
제 칼.
어! 어,
키 접었어요. 이번 저 진짜 완전 빡김 갑니다. 이번 진짜 화방 클래스 보여줄게요.
레시. 나 칼 좀.
방금은 목풀기였고요. 아니, 쟤는 뭐 계속 얼음방사였어요. 89레벨은요, 얼광의,
오! 야, 얘는 왜 잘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뭐.
지금,
이걸 리볼버
바로 화방을 들어야 되겠다. 제가 이거,
가방도 있고. 얼음만 말해. 아, 나 얼음.
얼음, 맞다. 얘가 없어졌어.
아, 뭐야, 칼이야. 칼 조심, 칼.
컷!
나이스. 제 피 모름.
아,
많이 맞으면 죽을 텐데.
내가 지금 구상에 있거든요? 아니,
아이고. 도망쳐. 도망쳐. 오.
아?
어.
아, 맞다.
오.
나 구상이 있었구나. 아, 맞다.
괜찮아.
구상 있었구나. 아, 이걸 생각 못했네.
나 섬광탄 들게. 눈뽕 조심.
오케이. 아, 잠깐만.
맞아?
아니, 아직. 아! 맞아.
오케이, 한번 컷. 어디, 어디?
아, 죽었어. 한 번만 제발 이기자. 한 번이라도 제발 이기자.
컷.
오케이! Nice. Nice, nice shot.
좋아.
저기, 성 쪽에, 오케이, 나 컷.
아니, 쟤 왜 계속 얼음광선 쓰는 거예요?
삥!
님.
왜?
아니, 니한테 말한 거 아니야. 백호랑이 씨.
왜 카타나가 안 튕겨져?
네, 사탄총은요, 안 튕겨져요.
아, 그래?
총알이 많이 나오니까. 아니, 저기요, 님, 제발, 백호랑이 씨. 아니, 백호랑이 씨?
에이! 백호랑.
저기, 백호랑이 씨.
예.
연습 회복 다시 할게요, 저. 예, 연습 회복 다시 했어요.
오케이. 얘네 골드였구나, 티어.
제 목표는요, 20레벨입니다.
에?
왜요? 제 목표는 20레벨.
200레벨 아니야? 무슨 20레벨?
아, 목표가 20연승.
아, 20연승. 파이팅.
네, 여러분, 제 구독자 수가 이제 46명이에요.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50명이 되면요, 제가 이벤트를 한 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그때 백호랑이님도 참여하실 건가요, 이벤트에?
네, 참하겠습니다.
무슨 이벤트냐면요, 번들 이벤트입니다.
와! 지는데. <laughs> 아레나 들어가자.
오케이, 아레나 제가 좀 잘해요.
100렙이다.
어?
아, 뭐야, 교체로 나왔다. 아, 랜덤으로.
아무도 안 해도 어떻게 나왔어요?
무작위로 나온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무디 무디 붐 boom Let's go body body boom boom
네.
부디 부디 boom boom Let's go body body boom boom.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서 화방을 좀 뿌려주고 데미지 많이 주고 여기서 화방을 촥 하고 TT 해가지고 구상을 딱 써주고 피하면서 풀피 만들어주고 화방으로 마무리!
촤? 한번 컷. 나이스. 요이 두 킬 해버리는 클래스 보소. 오이, 딜, 와, 딜 1등이네.
와, 저 1등이네요.
난 그냥 키는 건데. 아, 여기. 아, 나 뭐하냐? 아,
어머, 잠깐만, 나 뭐했냐? 나 좀, 누구나 조금 쳤어.
어.
아, 저 얼광 진짜. 깜짝, 아니.
아, 전기톱 겁나 좋아. 어?
어?
<laughs> 어이, 깜짝아.
봤어요, 고양이. 이거 뭐예요?
나, 오케이, 나
고양이 키우세요? 백호랑이 씨, 고양이 키워?
아니?
그 야옹 소리는 뭐야?
야옹 소리 나왔어?
어.
아, 진짜. 또.
아, 우리 집 고양이가 한 건가?
알과이, 알과이, 와, 페벌 보소.
빨리 구상으로 대피.
오케이.
오케이. 체력 많이 채워다 주고, 여기서는.
야, 야, 뭐야, 얘.
아, 까비!
우와, 아, 까비, 까비, 까비.
어이, 이 사람들이 이거?
뭐야.
정신머리가 없어갖고, 이거.
<laughs>
아이고, 섬광탄을 쓰셨네요.
맞아?
맞아. 아니, 잠깐, 81레벨.
나 안 맞냐, 쟤.
말, 딸피.
81? 오케이.
나이스! 제 풀피.
응.
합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주 잘했어요. 아주 멋져요.
아이고, 아이고.
전 안 맞았죠?
RPG 조심.
RPG 있어요?
응.
봐봐. RPG 컷?
나이스.
RPG 드는 놈이 이렇게 약해도 되겠나?
아이고. 너브라 피 저거, 너브라 피 저거.
몇인데?
어, 몰라.
어?
저 체력만 남아. 색만 남아. 오케이, 나이스!
컷!
오, 좋은데.
아니 근데 왜 계속 야옹 소리가 나냐?
야옹 소리가 난다고?
네.
나 왜 안 들리냐? 아이, 깜짝이야. 씨.
<laughs>
<laughs> 아, 여기 왜 안 올라가지?
지금 저격자리, 저격자리.
아, 아! 아, 미안, 이거.
아이고.
이건 내가 못했는데.
야, 내가 꼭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응? 돌격 조심.
컷?
나이스. 구상, 구상. 도망쳐, 최대한. 나이스.
오케이.
야밍. 어디 있냐? 아, 저기 있구나. 나 어디 있는지를 못 찾네. 있는 거지.
그!
오케이. 야, teabagging, teabagging. 아, 아.
TV, 오케이, 다음번 건 TV 한다.
오케이, let's go.
겁나 쉽네? 깜짝아. 아니, 이거 화염병을 내가. 이걸 우리한테 안 돼, 임마. 컷?
Nice.
나 벌써 나 구상 써야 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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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뒤에 없구나. 어디 뒤에. 나이스 구상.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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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야, 그거 들어.
어디 또, 어디?
엑소건, 엑소건.
아, 뭐야, 나 언제 다 진짜.
컷?
어야, 그냥 지지네.
완전 쉬워요, 이거.
음,
빨리. 아니, 아니, 하지 말고. 우리 인사해야 돼요, 인사.
왜, 왜, 왜.
빨리 오세요. 인사해야 돼요.
아, 네.
자, 점프!
예.
잠시만요.
빠이.
오케이, 다시 점프!
예.
지금까지 징징몽TV의 징징몽이었습니다. 모두 안녕!
빠빠잉.